Wreck, 난파선 파괴하다. 난파선. 자, 파도가 막 치니까 난파되겠죠. 자, 그러니까 배가 막 흔들리니까 배멀미가 나가지고 wreck 하고 있어요. 아, 난파선에서 wreck 하고 있어요. Wreck. 난파선. 난파선이니까는 파도가 이걸 파괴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wreck, 난파선, 파괴하다. Wreck, 난파선, 파괴하다입니다. 자, label, 상표, 라벨, 꼬리표를 달다. 자, 상표를 갖다가 라벨이라고 하는 거 다 알죠? 혹시라도 모르면은 네일을 갖다가 어? 겨울에 있는 속 네일을 벌려가지고 이게 무슨 상표인지 상표를 확인한다. 상표니까는 요 상표를 달다, 즉 꼬리표를 달다 이런 동사로도 쓰여요. 그래서 라벨이에요. 레이블, 상표, 꼬리표를 달다. 레이블, 네일을 벌려서 상표, 꼬리표를 달다. 자, crawl. 기어가다, 기어가기. 자, 이 사람이 끌어올리는데 이 사람은 무서우니까는 막 짚고서 기어가겠죠. 끌어올리고 이 사람은 끌어올리고 이 사람을 갖다 생각하세요. 뭐 하고 있어요? 기어가다, 기어가기. 끌어올, crawl, 끌어올린다, crawl. 그래서 기어가다, 기어가기예요. 자, elastic, 탄력 있는, 신축성 있는 고무로 된. 자, 오뚜기는 딱 넘어뜨리면은 일어설래 하고 틱 하고 일어서죠. 아주 탄력 있잖아요. 일어설래 틱, elastic, 일어설래 틱, elastic. 탄력 있고 신축성 있고, 그리고 탄력 있고 신축성 있는 것이 어떤 제품이에요? 고무가 그렇잖아요. 고무. 그래서 고무로 된 이런 뜻도 있어요. 그래서 elastic, 일어설래 틱, 탄력 있는, 신축성 있는, 그리고 탄력 있고 신축성 있는 고무로 된. 자, flour, 밀가루. 자, 케이크에 요즘에 꽃 같은 장식은 어, 초콜릿으로 만들잖아요. 근데 예전에는 밀가루로 하얗게 만들었었어요. 그래서 요 케이크에 있는 flour, 꽃은 뭘로 만들었다? 밀가루로 만드는 거야. Flour, 밀가루로 만들어서 딱딱해요. 그래서 flour, 밀가루. 자, glow, 불빛 빛나다. 굴로 들어가려면은 불빛을 비춰야 되겠죠. 굴로 들어갈 때 요 불빛 빛나다예요. Glow, glow, 굴로 들어간다. Glow, 불빛 빛나다. 자, cargo, 화물. 차가 갔어요. 왜? 뭘 싣고서? 화물을 싣고서 차가 갔다. Cargo, 차가 갔다. 뭘 싣고서? 화물을 싣고. 화물. 자, discreet, 신중한, 조심스런. 수돗물 그냥 마시면 배탈 날까봐 this, 이것을, 어, 이 수돗물을 끓이트, 끓였는데 two, 두 번이나 끓일 정도로 이 사람은 어떤 사람? 신중하고 조심스러운 사람이에요. Discreet to, discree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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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중한, 조심스러운, discreet, 신중한, 조심스러운이에요.
자, discrete, 분리된 별개의, 이것은 this, 끓인 two, 이 번 주전자고 이건 끓이지 않은 일 번 주전자로 어떻게 됐어요? 분리되고 별개이죠. 아까 discrete는 어떻게 됐어요? 신중한, 조심스러운 할 땐 e가 이렇게 연결됐고 여기선 t로 e가 어떻게 됐어요? 분리되고 별개잖아요. 이렇게 구분을 하세요. discrete, 이것은 끓인 이 번 주전자고 분리된 별개에 여기 e가 분리돼 있잖아요. t로 가로막혀서. 근데 이것은 함께 있어요. 그러니까 이것은 discrete two, 두 번이나 끓일 정도로, 이 수돗물을 두 번 끓일 정도로 신중하고 조심스러운 거죠. 구분되죠? 그 다음에 discretion, 이거 discretion이라고 읽어요. 자, 자유재량, 신중함입니다. 자, discre, 어, 내가 discre. 그래서 시원하게 수술을 받을지 말지는 나의 자유재량이래. 하지만 수술이기 때문에 신중해야 되겠죠. 그래서 discretion, discre, 시원하게 수술 받을지 말지는 나의 자유재량에 달렸대. 하지만 신중해야 돼. 신중함. discretion. 알겠죠? 자, 복습이에요. wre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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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난파선에서, 그죠? 막 흔들리니까 난파선, 그리고 파도가 파괴했죠? 파괴하다. 레이블, 네일을 벌려서 상표를 확인했죠? 또 꼬리표를 달다. 라벨이라고 있죠, 우리가. 그죠? 자, 원발음은 레이블이에요. 다음에 crawl, 끌어올리고 이 사람을 생각하라 그랬어요. 끌어올리고 이 사람은 기어가다, 기어가기. 자, elastic, elastic 하고서 탄력 있고 신축성 있고, 저 탄력 있고 신축성 있는 물건이 뭐예요? 고무잖아요. 그래서 고무로 된. 자, flour, flour, 꽃이 예전에 뭘로 만든다 그랬어요? 케이크의 꽃은 밀가루로 만든다 그랬어요. 밀가루. glow, glow 들어갈 때 이 불빛 빛나다죠. 예, 빛나다. 자, cargo, 차가 갔어요. 뭘 싣고서? 화물을 싣고서. 자, discreet, this, 이것은 끓이, 끓였는데 두 번 끓였어요. 수돗물 두 번 끓여서 먹을 정도로 신중한, 조심스러운. 자, discrete. 자, 이곳은 e가 분리돼 있네요. 그죠? 이것은 this, 끓이, 끓인 two, 이 번 주전자고 이것은 끓이지 않은 일 번 주전자였어요. 그래서 분리된, 별개의 란 뜻이죠. 자, 다음에 discretion. discre, 시원하게 수술 받을지 말지는 나의 자유재량이래. 하지만 신중해야 되죠. 신중함. 자유재량, 신중함. 자, 테스트예요. wreck, 난파선, 파괴하다. label, 상표, 꼬리표를 달다. crawl, 기어가다, 기어가기. elastic, 탄력 있는, 신축성 있는, 고무로 된. flour, 밀가루. 자, glow, 불빛, 빛나다. cargo, 화물. discreet, 신중한, 조심스러운. discrete, 분리된, 별개의. discretion, 자유재량, 신중함.